의심되었던 대장에 있었던 용종들이 말끔히 사라졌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자매님 3개월 전부터 혈변이 계속 나오기 시작하셨고요. 그리고 특별히 변을 누 때마다 너무나 극심한 통증들, 그리고 용변을 보지 않으실 때도 살이 찢어지는 듯한, 그리고 피를 흘리는 그런 통증들이 계속 있었습니다. 병원에 문의를 했더니 이건 아무래도 대장에 용종이 있는 것 같다는 의사의 진단을 받으셨어요. 그리고 진단 후에 그 다음 주에 이제 경주 1일 치유성회와 이제 창원 1일 치유성회를 참석하셨어요. 치유를 받기 위해 참석하셨는데 부끄러운 마음에 이거를 나누지 못하셨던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창원 1일 치유성회 때 이제 막바지에 다다라서 이 병에 대해서 오픈을 하시고 사역자분께 아주 잠깐 짧게 기도를 받으셨습니다.
그렇죠.
그때 기도를 받으실 때 마음이 큰 평강이 임했고 치유를 받았다는 그런 믿음이 임하셨어요. 그런데 정말로 치유가 일어난 것인지 궁금하셔서 그 다음에 가셔서 병원에 가셔서 진단을 받으셨는데 병원에서는 이것이 치질이나 변비는 아니고 대장에 용종이 있는 것 같다는 의심을 받으셔서 그때 건강 검진을 받으셨어요.
할렐루야.
그런데 놀라운 것이 그 다음 주 월요일 날 입원을 하고 검사를 받으셨는데 검사 결과 소장과 대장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대장에 용종이 있다는 의심이 있었는데 주님께서 그것을 완전히 치유하셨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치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